그렇다면 왜 하고 나서 여드름이 다시 돋는 것인가? 왜 나는 하고 나서 피부가 얇아졌는가? 왜 나는 하고 나서 얼굴이 붉어졌는가? 첫 번째 이유는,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의사생활의 전은혜입니다. 오늘은 모공 레이저 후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과 그리고 모공 레이저와 같이 할 수 있는 시술, 그리고 시술 후에 관리 또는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모공 레이저는 크게 세 가지 원리로 치료가 됩니다. 첫 번째, 니들rf, 촘촘촘촘촘한 바늘을 이용해서 고주파 에너지를 쏘는 니들rf 레이저가 있고, 대표적인 것 요즘 아주 핫한 포텐자, 인트라셀, 실펌 레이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더 대표적인 프락셀듀얼, 요게 있습니다. 프락셀 듀얼은 erbium glass를 이용한 상처, 흉터 치료를 하는 레이저고요. 마지막으로 피코프락셀 같은 경우는 그 1064 파장을 이용해서 진피층, 표피 사이에 그 흉터, 모공 포어를 내서 그 진피와 표피의 그 재생을 유도하는 그런 레이저입니다. 요 사진을 살짝 보시면은 진하게 염색된 부분이 표피층이고 요 밑에 층이 진피층입니다. 요 부분에 표피는 전혀 건드리지 않고 fractional handpiece로 이렇게 뽕 하고 구멍을 냅니다. 요게 이제 laser induced optical breakdown이라고 합니다. 이런 인위적인 일정한 깨짐을 만들어내서 재생을 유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은 프락셀듀얼 레이저 후의 변화입니다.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일주일 후, 한 달 후, 세 달 후의 사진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하루 후에 바로 이 표피, 여기가 표피인데 표피가 구멍이 뻥 하고 뚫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프락셀듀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세한 침이 16개가 뚫려 있는 걸 볼 수 있고, 실제로 그래서 시술을 굉장히 시술할 때 아픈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피코프락셀은 사실 표피에 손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사실 할 때는 약간 따끔따끔한 기분 나쁜 통증이 있긴 하지만 사실 통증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프락셀 듀얼이나 니들rf 같은 경우 말 그대로 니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픕니다. 하지만 실제로 프락셀듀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피까지 바늘이 푹 하고 들어갑니다. 탁 찔린 다음에 요 주변으로 고주파 에너지가 들어가서 주변에 요런 붉은 에너지가 쏴지고 이틀 뒤에 이렇게 힐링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일주일 뒤에 약간 요 주변부로 콜라겐이나 조금 리모델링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주변에 약간 표피층에 다시 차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고, 표피층이 약간 단단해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하고 나서 여드름이 다시 돋는 것인가? 왜 나는 하고 나서 피부가 얇아졌는가? 왜 나는 하고 나서 얼굴이 붉어졌는가? 첫 번째 이유는 여드름이 나고 있는 와중에 모공 치료를 해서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여드름을 먼저 치료하시고 사실 흉터나 모공 치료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여드름 치료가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한다면 오히려 모공이나 모낭이 자극돼서 여드름이 더 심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드름 원래 안 났었는데요. 그렇다면 그것은 모공이 자극돼서 그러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전혀 여드름이나 이런 것들이 안 나시던 분, 특히 토닝 레이저 하고 나서 하루 이틀 또는 2, 3일 뒤에 볼록볼록볼록 좁쌀 여드름 나듯이 이렇게 여드름이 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열 에너지가 미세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모공이 붓습니다. 약간의 부종이 생기기 때문에 붓는 게 여드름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하루 이틀, 길게는 2, 3일 정도 약간의 쿨링을 하시면서 내버려 두시면 가라앉는 분께 거의 99%예요. 근데 그 여드름이 났다 또는 좁쌀 여드름이 났다고 짜시거나 건드리시거나 오히려 셀프 케어를 하신다고 건드리시면 오히려 악화되시는 경우가 99%이기 때문에 안 건드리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만약에 너무 멀어서 병원을 못 가는데요, 저 할 수 없는데요 하시면 약국에 가셔서 보송 연고 또는 보송 크림 또는 하이드로코티손 크림, 이런 아주 약한 스테로이드 연고들 아주 약하게 정말 바른 듯 안 바른 듯 짧게 바르시면 바로 가라앉으시니까 그런 것들 사용하시면 바로 진정이 되실 거예요. 한 번 정도만 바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부작용, 홍조가 생겼어요. 그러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콜라겐이 리모델링 되고 고주파 열 에너지가 들어오고 이런 재생이 되는 과정에서 실제로 혈관이 같이 재생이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붉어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실제로 피부가 얇아졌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피부가 얇아지는 레이저는 옛날 어븀 레이저, 점을 제거하거나 아니면 사마귀, 쥐젖 이런 것들을 아예 제거하는 레이저는 어븀 레이저라는 그런 레이저가 있는데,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레이저인데, 그런 걸로 실제로 모공치료나 이런 것들을 아예 박피하는 레이저로 했다면 그런 경우는 실제로 피부가 얇아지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레이저를 사용하시지 않았다면 사실 피부가 그렇게 얇아지신 일은 없고요. 실제로 젊은 분들은 피부가 실제로 표피를 깎아냈다 하더라도 이 표피가 다시 재생이 되면서 두꺼워지시기 때문에 피부가 얇아졌다기보다는 사실은 이 재생 과정에서 혈관이 다시 재생되기 때문에 사실 그 과정에서 피부가 얇아진 게 아니라 혈관 재생 과정에서 조금 홍조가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모공 재생 레이저를 하시고 나서 XLV나 아니면은 V빔 같은 혈관 치료 레이저를 같이 동반하셔서 치료를 하시는 게 사실은 조금 더 좋습니다.
또는 리쥬란 같은 이제 홍조 치료나 또 재생에도 같이 도움이 되는 스킨 부스터들을 같이 하시면 이런 홍조, 피부가 나는 얼굴도 원래 붉어서 조금 고민이 돼요 하시면은 그런 리쥬란 같은 것들을 같이 동반을 하시면 사실 모공 치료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얼굴 피부 얇아지는 거에도 훨씬 더 예방하는 목적으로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공 치료를 하는 과정 중에 피부가 얇아지거나 홍조가 생기거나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같이 하면 좋은 시술이나 다른 레이저들은 뭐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사실 되게 굉장히 많거든요. 시술 후에 그렇다면 나는 좀 결관리나 또는 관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이고 아픈 건 너무 싫어, 모공 치료를 위해서 다른 거 관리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요.